제 채널의 콘텐츠는 드리프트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동안 드리프트카의 튜닝기와 드리프트 후기를 주로 보내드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문의하는 점은 아무래도 드리프트 입문에 관한 질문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차종 선택과 이에 동반되는 필요한 튜닝, 그리고 연습할 장소 등등 아무래도 쉽게 정보를 수집하기 힘든 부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제네시스 쿠페 시세가 이제 많이 내려왔고 보험에서도 스포츠카 할증이 붙지 않는 연식들도 한두 대씩 나오고 있고요. 진입장벽이 한층 더 내려간 요즘, 이러한 관심들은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오늘 콘텐츠에서는 드리프트 입문에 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막연히 생각만 하고 계셨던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드리프트 입문 계획을 짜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드리프트라는 종목을 쉽게 스케이트로 설명하자면 스피드 스케이팅이 아닌 피겨 스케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퍼포먼스와 기술적인 부분이 주된 요소이며 기본적으로 oversteer를 내고 이를 계속 유지하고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문에 드리프트 차종은 후륜구동 차량이 드리프트에 적합하며 수입 차량도 많지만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차종은 현대의 제네시스 쿠페입니다. 모비스를 통해 부품 수급이 매우 빠르고 편리하며 비용 또한 수입차에 비해 많이 저렴합니다. 그리고 십 년 이상 누적된 튜닝 데이터로 인해 불필요한 트러블이나 고생 없이 완벽한 세팅이 빠르게 가능하죠. 국내 드리프트 행사장에서 거의 대부분 제네시스 쿠페가 차지하는 이유가 이러한 이유입니다. 오늘은 합리적인 드리프트 입문 방향을 설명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제네시스 쿠페에 한정해서 소개를 드릴 거고요. 여기에도 이 점 영과 삼 점 팔 두 가지 방향이 있지만 이는 조금 뒤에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 드리프트 입문을 위한 차량의 구매부터 짚고 넘어가 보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소개드렸던 영상입니다. 오른쪽 위 카드를 클릭하시면 해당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해당 영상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 년 전쯤에 올린 콘텐츠로서 현재는 당시보다 좀 더 제네시스 쿠페 시세가 내려와 있습니다. 오토 차량을 구매해서 수동 미션으로 swap하는 방법도 있지만 입문자시라면 애초에 수동 차량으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네시스 쿠페 차량 특성상 무사고 차량을 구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 사고 이력이 있는 차여도 추후에 하체 셋업으로 밸런스를 잡아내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적당한 차량으로 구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를 역으로 생각하면 사고 이력 덕분에 시세보다 좀 더 저렴하게 차량 구매가 가능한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점 영과 삼 점 팔 어떤 차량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동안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드렸던 차량들을 살펴보니 삼 점 팔 작업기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대회에 참가하는 지인들 위주의 작업 내용을 소개드리다 보니 콘텐츠들이 전부 삼 점 팔에 몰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때문에 제 채널의 영상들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삼 점 팔이 아무래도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입문과 추후 트랙 데이 운행으로 드리프트를 즐기실 분들에게는 이 점 영을 더 추천해드립니다. 프로클래스 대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굳이 삼 점 팔을 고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삼 점 팔은 추후 출력을 올리기 위해서 슈퍼차저와 싱글터보, 트윈터보 등의 방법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차값 몇 배 이상의 튜닝 비용이 들어갑니다. 넉넉한 출력을 얻을 수 있다라는 유일한 장점만 가지고 있죠. 이는 즉 타이어 소모에도 확실히 영향을 끼칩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이 타이어는 얼마나 쓰시냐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 마음만 먹으면 십 분 이내로 새 타이어 한 세트를 남김없이 모조리 태울 수 있습니다. 물론 출력이라는 절대적인 수치 때문에 타이어 소모량이 결정되는 것은 아니지만 확실히 출력이 높으면 타이어 소모량은 눈에 띄게 커집니다. 이 점 영도 셋업에 많은 종류가 있죠. 출력별로 다양한 터빈들과 이 점 이 킷 등의 배기량을 올려 극한의 출력업을 노리는 튜닝 등등 삼 점 팔 못지않은 끝판왕 튜닝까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이 점 영의 합리적인 엔진 튜닝은 십사 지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신형 에프엘 피스톤 conrod의 엔진을 구성하고 사제 매니폴드를 사용하거나 순정 매니폴드를 가공해서 그대로 사용해도 됩니다. 이는 즉 출력을 올리는 데 필요한 부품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모비스 부품점에서 수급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비용적으로 시간적으로 많은 절약이 가능하고 출력도 휠마력 삼백 마력으로 충분한 출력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spool up 시점이나 터보렉 면에 있어서도 십사 지는 드리프트 실 구간에서 드라이버가 차를 다루기 매우 쉬운 세팅에 속합니다. 실제로 제가 가르치던 친구가 이 점 영 십사 지였는데 인제 B패도, 인제 B코스, 영암 디투 코스 등등 우리나라에서 타볼 수 있는 드리프트 코스 모두 클리어가 가능했고 타이어 소모량 또한 제 차에 비해 아주 합리적이었습니다. 샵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세팅 비용은 차값 포함해서 천만 원 언더로 세팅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입문자도 다루기 쉬운 터빈업 세팅이며 실력이 오르더라도 취미로 드리프트를 즐기기에 전혀 출력이 부족하지 않은 이상적인 세팅입니다. 차종을 결정해서 차를 구매했으면 드리프트를 하기 위해 필수적이고 기본적인 세팅이 필요합니다. 타각킷과 스티어링 쿨러, 그리고 엘에스디 작업이 필요합니다. 제네시스 쿠페의 타이트한 순정 타각을 늘려주는 타각킷 작업으로 스핀율을 줄여주고 퍼포먼스 향상에 도움을 주는 필수 파츠입니다. 간단한 검색으로 나오는 많은 드리프트 프로 샵 전부 이 작업이 가능하니까 사시는 지역 근처의 샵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신품을 구매하셔도 좋고 중고로 구매하셔서 장착만 요청하셔도 됩니다. 파워 스티어링 쿨러는 스티어링 조작이 많은 드리프트 특성상 파워펌프와 웜 기어 보호를 위해 무조건 해줘야 하는 파츠입니다. 이 역시 모든 드리프트 프로 샵에서 장착이 가능합니다.
드리프트를 위해 과거에는 카즈나 쿠스코 등의 투웨이 엘에스디를 장착하곤 했는데 요새는 순정 엘에스디에 어댑터를 집어넣고 용접을 해서 lock diff 작업을 많이 합니다. 예전에는 lock diff 작업 알맹이가 내구성이 좋지 못해 자주 파손되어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요새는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투웨이 엘에스디에 비해 십분의 일의 가격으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여유가 된다면 투웨이 엘에스디를 집어넣는 게 제일 베스트겠지만 이제 lock diff 작업된 차들도 몇 년 동안 이상 없이 드리프트를 즐기고 있는 데이터가 확보되었기 때문에 가성비를 추구하신다면 lock diff 작업을 추천드립니다. 이외에도 사이드 브레이크는 일단 연장대로 사용하셔도 무방하며 서스펜션이나 alignment는 많은 자료들이 존재하니 넘어가고요. 차량이 준비되었으면 연습을 위해 가능한 장소로 이동을 해야겠죠. 입문자들이 연습하기 좋은 최적의 장소는 인제스피디움 드리프트 B 패독입니다. 스포츠 주행이 있는 날이면 주행이 가능하고요. 최대 열두 명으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인제스피디움 홈페이지에서 가능한 날짜 및 신청 인원수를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서 연습을 가시면 됩니다. 신청을 완료하셨으면 해당 날짜에 맞춰 인제스피디움으로 가보죠. 내비상 경로에서 나오는 첫 번째 입구로 들어가면 됩니다. 입구로 들어가서 나오는 삼거리에서 우회전을 한 뒤에 시야에 바로 들어오는 차단기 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차단기를 지나자마자 나오는 정면의 간판 쪽에서 터널 쪽으로 좌회전을 합니다. 터널을 통과하고 오르막을 올라간 뒤에 우회전을 해줍니다. 그러면 우측으로 긴 건물이 보이실 텐데요. 일단 안쪽까지 쭉 직진합니다. 그리고 크게 웰컴 센터라고 쓰여져 있는 간판 쪽에서 차를 세우시면 됩니다. 서킷 라이센스 취득 접수와 드리프트 B paddock 접수를 위해 이곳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입구를 지나 이 층을 계단을 통해 올라가시면 통합 접수 업무를 하는 리셉션이 정면에 나옵니다. 우측 테이블에 스포츠 주행 서약서와 라이센스 취득 관련 서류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를 먼저 작성을 하시고 접수처의 신분증과 함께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라이센스 주행은 드리프트 주행 시간과 한두 시간 정도 겹치기 때문에 근처를 지나실 일이 있다면 미리 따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아까 통과한 터널까지 돌아 나와서 드리프트 B paddock으로 이동합니다. 터널에서 좌회전한 뒤에 오르막을 올라가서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좌측으로 관중석과 우측의 클래식카 박물관을 지나서 직진해주고 정면으로 보이는 두 번째 오르막이 아닌 우측 커브 쪽으로 가신 뒤에 보이는 철문을 통과하시면 드리프트 B paddock이 나옵니다. 드리프트 주행장 가드레일 뒤쪽으로 가셔서 짐을 내리시면 됩니다. 이곳에는 드리프트 주행하는 차량들 말고는 주차가 불가능하니 관전을 위해 오신 분들은 아까 철문 쪽으로 주차하시고 걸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드리프트 입문까지의 과정을 소개드려 봤는데요. 다음번에는 드리프트의 기초인 원돌이와 팔자 주행의 방법도 콘텐츠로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드리프트 입문에 관심이 있으셨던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